오전에 설교가 길어가지고 늙으니까 헛소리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셨죠. 나도 모르게 그렇게 시간이 가버려서 설교할 때는 모르는데 끝나고 나니까 그러네요. 탈무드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부부가 잘 살다가 남자가 싫증이 나서 헤어졌습니다. 남자는 마음이 고약한 여자하고 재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다 보니까 남자는 여자를 닮아서 아주 고약한 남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둘이 날마다 싸웠어요. 여자는 가서 고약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자가 마음이 착하니까 남자를 사랑하고 늘 염려하고 걱정해 주니까 남자가 여자를 닮아가지고 아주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얘기는 아무리 남자가 힘이 세다고 해도 여자의 사랑이면 성격을 변화시킨다는 그런 말입니다. 성격이 나쁜 여자를 만나면은 좋은 남자라도 나빠지지만은 좋은 여자를 만나면은 성격이 나쁜 남자라도 조금 변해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잘 산다고 합니다. 내 말이 아니고 탈무드에 있는 말입니다. 탈무드는 성경을 우리가 아주 존경하고 믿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탈무드 얘기를 아주 믿음으로 삼고 열심히 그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기 전에 자기 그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것을 보시고 너무 아파했습니다. 십자가 형틀이라고 하는 것은 로마의 최고 형벌입니다. 십자가에다 사람을 달아놓으면요, 얼른 죽든 안 해요. 그러니까 아프고 죽든 안 하고 그러니까 별 저주를 다 합니다. 아주 욕을 하고 별 난리를 쳐요. 그런데 예수님은 조용히 계시는데 앞에 울고 있는 그 어머니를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머니 보십시오라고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자 요한에게 얘기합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그 말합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리아에게는 요한에게 아들이라고 그랬고 요한은 내 어머니라고 그랬습니다. 그 후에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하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요한은 그때부터 마리아를 어머니로 모시고 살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를 내 어머니로 모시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베드로와 요한, 그 요한이 나오고 나서 요한은 사도행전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주 90년경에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요한 1, 2, 3, 4를 기록하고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고 주님 곁으로 떠나갔습니다. 요한의 사명은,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주신 사명은, 주님의 부탁은 마리아를 어머니로 평생 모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마리아를 어머니로 모신다라고 하는 것은 마리아를 위해서 일하고 돈 벌고 먹을 것을 준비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몸이 아프면 약을 구해오고 간호하고 하는 어머니 마리아의 모든 필요를 채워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 요한은 마리아를 그렇게 섬겼습니다. 주님의 부탁한 것을 그대로 이루었습니다. 세월이 좀 지나갔으면 짜증도 나겠죠. 나 같으면 짜증 나겠는데 내 팔자가 왜 이러지 한탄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가면 갈수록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배운 사랑이 깊어졌습니다. 요한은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터키, 튀르키예를 성지순례 가면은 마리아 교회가 있습니다. 마리아 교회 가면은 지금도 요한이 어머니 마리아를 섬겼던 이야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요한이 마리아에게서 배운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째가 기쁨을 배웠습니다. 미소를 배웠단 말입니다. 어머니 마리아의 온화한 미소에서 삶의 기쁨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미소를 본 것입니다. 하루하루 어머니를 위해서 일하는 고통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았다는 것은 어머님 마리아의 미소를 배운 것입니다. 그것은 어쩌면은 성령 안에서 역사하시는 어머니의 따뜻한 미소가 요한에게 날마다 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얼굴은, 여러분의 얼굴은 하나님의 복음 전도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시어머니가 권사고 며느리가 집사입니다. 아침에, 주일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제까지 일하고 온 며느리가 일찍 일어나서 밥도 안 했어요. 그럼 일찍 일어난 시어머니가 밥에서 준비해 놓고 얘들아 밥 먹어라, 나 밥 먹고 먼저 교회 간다 그러면 될 것인데 며느리 깨어가지고 밥도 안 한다고 뭐라고 합니다. 그게 권사인 시어머니가 할 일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미소가 아니에요. 억지로 하는 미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썩소라고 얘기합니다. 미소는 자연히 나와요. 누구를 만나든지, 왼수 같은 사람을 장에서도 만난다고, 원수를 만나더라도 미소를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 요한이 마리아에게서 배운 것입니다. 자연히 사람을 만나면 미소가 나오는 거예요. 안내하는 장로님이 미소로 인사합니다. 근데 권사 한 분이 그냥 뭐 아침부터 뭘 잘못 먹었는가 아주 찡그리면서 장로님 미소로 인사하는 장로님을 이렇게 돌리면서 지나갑니다. 벌써 몇 년째 그러고 있습니다.
옆에 있던 같이 인사하던 집사님이, 장로님, 저 권사님한테 그만 인사하세요. 받아주지도 않는데 뭔 인사를 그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장로님이, 집사님 그런 거 아닙니다. 인사하고 미소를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내가 해야 할 일이고, 그 사람 인사를 받든지 안 받든지 그것은 그 사람이 할 일 아닙니까? 우리는 인사하고 미소만 보여주면 됩니다. 요한이 배운 것은 바로 누구에게서든지 미소로, 아름다운 미소를 볼 수 있는 것, 억지로 하는 미소가 아니라 아주 다정한 미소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소보다 더 아름다운 웃음은 없습니다. 예쁜 미소, 그거 억지로 하는 거 하고 미소하고는 여러분들 그냥 구분해버려요. 그러니까 예쁜 미소로 인사하고 예쁜 미소로 사랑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요한이 두 번째로 배운 것은 온유한 것입니다. 온유. 요한은 성격이 차분한 사람이에요. 그런데다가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온유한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온유는 자신의 성격이나 자기의 욕심이나 그런 것을 다 숨기고 자기를 선택하고 부르신 분의 뜻에 따라서 생명을 바치는 겁니다. 온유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은 뜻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온유라고 하는 것은 야생마를 잡아오잖아요. 야생마를 잡아오면은 사람이 타면은 거부합니다. 거부해요. 그런데 야생마를 길들이는 사람들이 타면은 아주 뛰고 발로 차고 난리가 나죠. 그런데 일단 그 야생마는 사람을 태우기 시작하면은 한 번 태웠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두 번은 거부하지 않습니다. 이 야생마는 오직 주인의 명령에만 순종합니다. 복종합니다. 주인이 채찍질하면서 불 속으로 뛰어들라고 해도 불 속으로 뛰어듭니다. 이것이 온유예요. 내 야성을 숨기고 충성하는 것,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 이게 온유란 말입니다.
삼국지에 보면 조자룡이 장수가 말을 타고 조조 군사들을 아주 치고 탈출을 합니다. 이때 말이 창에 찔리고 칼에 베어도 주인이 가자 하니까 주인을 도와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이게 말의 심성입니다. 이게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주인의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어머니 마리아를 온 힘으로 섬기면서 그것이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요한은 어머니 마리아를 위해서 힘을 다했습니다. 마리아가 세상을 떠나자 주님을 위해서 일하게 됩니다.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듣고 배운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고, 요한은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배운 복음의 미소로 세상에 전하는 그러한 복음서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이 또 하나 배운 것은 사랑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요한복음은 쓰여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가 써져 있습니다. 그것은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들려준 하나님의 사랑 얘기를 거기다 쓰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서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라고 기록하고 있고, 21절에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요한일서 4장은 다른 복음서가 전혀 기록하지 못한 사랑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의 기적, 요한이 말한 자기를 버린 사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든지 내 것을 먼저 챙깁니다. 내 배가 채워져야 이웃도 보이고 형제도 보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다른 사람의 배가 든든해진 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이것이 마리아에게서 배운 요한의 사랑입니다. 요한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그분 자체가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자 목욕탕에서 어떤 분이 물을 쓰고 쓰는 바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수건을 담아놓고 하나는 비누를 담아놓고 하나는 때수건을 담아놓고 이래서 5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도 없는 분이 그 물 푸는 바가지 하나를 그분한테 가서 달라고 하니까 욕을 하고 절대 주지 않습니다. 그래 하도 못해서 옆에 2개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 쓰라고 줬습니다. 목욕을 마치고 나와서 집으로 가는데 그 여자랑 같이 나왔습니다. 그 여자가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지나가면서 아이고 권사님 목욕하셨어요? 시원하시겠어요? 하더랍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래도 해서는 안 될 일인데 권사가 바가지를 5개나 들고 하나를 요구한 그 사람에게 욕을 하고 그랬다. 어떻게 그게 사랑의 십자가를 얘기할 수 있는 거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욕심을 부리고 예수 사랑, 교회에서는 예수 사랑 그렇게 찬양하다가 바깥에 나가면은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 우리는 예수의 십자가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 마음 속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계실까요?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이 있을까요? 요한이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배운 사랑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에 죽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얘기입니다. 너를 위해, 우리를 위해 구속의 제물이 되게 하신 구속의 사랑입니다. 우리 그 크신 사랑을 우리 마음에 두게 하기 위해서, 서로 사랑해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 세상 속에서 두려움 없는 사랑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을 박아 죽으셨습니다. 스웨덴의 노벨 문학상을 받은 여류 소설가가 있습니다. 그분이 그림책을 하나 냈는데요. 셀마 라겔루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서점에 가시면은 진홍 가슴새의 이야기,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세상을 만드시고 새들도 다 만들었어요. 다 이름이 있는데 온몸이 잿빛투성이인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 하나님한테 가가지고 하나님 저희는 이름이 없는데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너희는 진홍 가슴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우리는 진홍색이 없는데요. 그래서 예수 하나님이 때가 되면은 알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괜히 다 잊어버리고 새끼가 어미가 알을 낳고 새끼를 낳고 또 이렇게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고 한참 지나갔는데 말을 더럽게 안 들은 아기 새가 하나 태어났어요. 엄마 말을 안 들어. 가지 마라 간데도 가고 점점 커가지고 새가 아주 힘도 세고 그러는데도 그때도 엄마 말을 안 들어. 이 새가 예루살렘에서 엄마가 둥지를 틀고 살고 있는데 한 번은 새가 날아서 이제는 힘을 가지고 날아가지고 보니까 어떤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참 가슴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그 십자가 진 그 청년을 따라갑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힙니다. 그래서 이 새가 십자가에 있는 못을 빼려고 해도 그 자기 부리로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시관을 썼는데 이 가시관이 가시가 부지러져 가지고 밑으로 내려요. 그 부지러진 가시를 빼가지고 갖다 던져버리고 갖다 던져버리고 그랬는데 하다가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게 됐어요. 왜? 그 청년이 죽었기 때문에. 근데 이 진홍 가슴새가 집에 들어가니까 엄마가 난리요. 가슴에다가 진홍 피를 묻혀 갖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가서 씻으라고 하는데 씻어도 안 져. 이 새가 어미새가 돼가지고 알을 낳아서 알을 까는데 전부 다 가슴에 진홍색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씁니다. 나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 나에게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 십자가의 흔적이 있다 그 말이에요. 진홍 가슴새에 있는 진홍색은 예수님의 흔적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의 흔적이에요. 십자가를 지고 가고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머리에서 그 못을, 아니 가시를 빼려고 했던 그 사랑의 흔적이다 그 말이에요.
요한의 마지막 어머니에게서 배운 것은 섬김입니다. 섬김, 남을 섬긴다라고. 목회 사역의 끝은 섬김입니다. 목회 사역을 하는 것은 남을 섬기기 위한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에서 직분은 섬기기 위한 직분이 아니에요. 집사가 조금 낮고 그 외에는 권사고 그 외에는 장로고, 그게 직급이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장로 한 분을 세우려면은 있는 교회가, 장로가 있는 교회는 15명의 세례교인이 있어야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장로님이 15명을 전도해 하라 그 말입니다. 그것이 법의 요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직급이 올라가는 것처럼 집사가 될 때는 참 잘 섬기더니 권사가 되면 덜 섬기고 그 다음에 더 올라가면 더 안 섬기고, 그 문제가 된다라고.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이 직분은 섬김의 직분입니다. 주님께서 병자를 섬겼듯이, 주님께서 가슴 아픈 사람들을 섬겼든지 우리는 그걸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요한이 마리아로부터 배웠던 이 섬김의 삶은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의 섬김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조금 더 인정해 주기를 원하는 것, 담임 목사가 칭찬해 주기를 원하는 것, 아니면 기도해 가지고 경제적인 이익이라든가 높임을 받는 것, 과연 이것은 섬김일까요? 요한이 버리는 섬김은 자기를 버리는 섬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인류를 위한 섬김입니다. 예수님의 자신을 위한 섬김이 아니에요. 인류를 구하기 위한 십자가입니다. 요한은 마리아를 섬기면서 그 섬김의 진실한 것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진짜 섬기는 것은 어떤 섬김일까?
어떤 분이 보트가 하나 있는데 그 보트 수리하는 사람한테 보트 좀 수리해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 보트를 수리해 줬어요. 근데 한번 어디 갔다 오면서 보니까 아들하고 자기 와이프가 그 보트를 타고 놀거든요. 깜짝 놀래가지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 보트에는 구멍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구멍이 났기 때문에 가라앉을 줄 알고 막 불렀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보트를 색칠하고 고치는 사람이 그 구멍을 메워버렸던 겁니다. 우리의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내 것을 놔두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만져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삶에 구멍난 것을 메꿔주는 거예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 섬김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우리에게 주신 섬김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간음하다 잡혀온 현장의 여인의 곁에 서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하면서 용서해 주시고 새 삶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 아버지는 탕자를 품에 안고 너희 자식 어디 가서 인자오냐가 아니고 그 거지 같은 탕자를 가슴에 안고 잔치를 준비하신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그분이 주님이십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몸을 맡기시면서 모두가 다 용서하고 모두가 다 사랑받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말하십니다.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의 가슴에 예수님의 주홍빛이, 피가 그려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이 어머니를 통해서 참 사랑을 배우고 사랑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미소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는 주홍빛 이 가슴으로 세상의 죄인들을, 아니 내가 미워하는 사람 품에 안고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에 안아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미소를 보내고 계십니다. 이 우리 주님의 미소로 여러분의 가슴 속에 따뜻한 주홍빛 가슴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그 미소와 그 가슴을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세상은 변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주홍빛 붉은 피를 우리 가슴 속에 남겨주시고 그 피로 섬기며 사랑하며 나누며 온유한 미소로 세상을 변해가는 아주 작은 변화의 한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